보이는 꽃은 모란꽃입니다. 모란. 목단이라고 하기도 하죠. 예. 꽃이 아주 큼지막하니 <clears throat> 부귀와 영광을 상징하는 꽃이라고 합니다. 또 잎이 이쪽에도 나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조금 먼저 떨어졌습니다만은 바닥에 떨어지는 꽃잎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이번에 어제 그제 좀 바람이 몹시 불었는데 꽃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물론 약용으로도 쓰입니다. 약용으로도 쓰이고 모란에 관한 시들이 아주 많죠. 예. 요즘은 우리같이 못한 사람도 챕터 PT인가 그쪽으로 <laughs> 사진해 갖고 넣으면은 제법 시를 지어줍니다. 예. 세상 참 좋아졌죠. 떨어져 누운 꽃잎을 보니까 동백꽃처럼 아주 모가지째 툭 떨어지진 않았지만은 꽃들이 떨어져 많이 있습니다. 여기서 마치죠. 감사합니다.